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책 명상을 함께 하겠습니다. 산책 명상은 천천히 산책하면서 몸과 마음의 의식을 깨우는 명상입니다. 안전한 곳에서 이어폰을 사용하여 산책 명상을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천천히 걸으면서 함께 명상을 하겠습니다. 먼저 몸과 마음을 열고 크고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이제 눈에 무엇이 보이고 귀에 무엇이 들리는지 가만히 주위를 둘러봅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열린 알아차림입니다. 열린 알아차림은 하나의 대상만을 알아차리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떠오르는 대상에 주의를 자연스럽게 옮겨가면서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열린 알아차림으로 천천히 걷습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발바닥부터 머리끝까지, 머리끝에서 발바닥까지 온몸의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온몸이 흔들리고 움직이는 전체적인 느낌을 자연스럽게 알아차립니다. 얼굴의 느낌을 알아차리면서 지금 이렇게 존재하는 것에 대한 자연스러운 기쁨이 여러분을 미소 짓게 합니다. 얼굴에 자연스러운 미소를 알아차립니다. 온몸의 느낌을 자연스럽게 알아차리면서 천천히 걷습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발바닥이 바닥에 닿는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발바닥의 어느 부분이 바닥에 닿는지, 그 느낌이 어떠한지 알아차립니다. 왼발, 오른발의 느낌이 같은지 다른지, 그 속도는 어떤지 알아차립니다.
자연스럽게 걸으면서 발을 들어 올리고 내릴 때, 발이 바닥에 닿을 때, 다시 들어 올려질 때 전반적인 발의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발에 대한 알아차림을 자연스럽게 유지하면서 이번에는 눈에 보이는 것들을 알아차립니다. 눈에 보이는 나무, 사람들, 건물, 자동차, 동물 등을 자연스럽게 알아차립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에 대하여 좋다, 나쁘다 등을 떠올리지 말고 그저 알아차립니다. 자연스럽게 눈에 보이는 대상들을 하나하나 알아차립니다. 사람을 알아차리고, 나무를 알아차리고, 건물을 알아차리고, 자연스럽게 눈에 보이는 대상들을 그저 알아차리면서 산책을 합니다. 이번에는 발에 대한 알아차림, 눈에 보이는 것들에 대한 알아차림을 자연스럽게 유지하면서 귀에 들리는 소리에 대하여 알아차립니다. 사람들의 말소리, 새소리, 자동차 소리 등이 귀에서 일어났다가 사라집니다. 어떤 소리는 크게 들립니다. 어떤 소리는 작게 들립니다. 일어나는 소리를 따라가지 말고 그저 알아차리고 놓아버리고 알아차리고 놓아버립니다. 지금 당신은 온몸에 대하여 자연스러운 알아차림을 유지하면서 걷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것들에 대해서도 자연스럽게 알아차리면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천천히 산책하면서 사물과 사물의 빈 공간, 소리와 소리의 빈 공간, 생각과 생각의 빈 공간, 느낌과 느낌의 빈 공간을 자연스럽게 알아차립니다. 만약 눈에 자동차들이 지나가면 자동차와 자동차의 빈 공간을 알아차리고, 눈에 간판의 글자가 보이면 글자와 글자 사이에 비어있는 공간을 알아차립니다. 사람들 소리가 들리면 소리 사이에 빈 공간을 알아차리고, 새소리가 들리면 소리와 소리 사이에 비어있는 공간을 알아차립니다. 열린 의식을 가지고 천천히 산책하면서 지각하는 것들에 비어있는 공간을 발견하고 알아차립니다. 당신은 천천히 산책하면서 열린 알아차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온몸과 마음을 통제하거나 원하는 대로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보이고 들리고 느끼고 생각하는 것들 사이에 존재할 뿐입니다. 당신은 어떤 것과 어떤 것 사이에 빈 공간을 걷고 있습니다. 그러한 비어있는 공간을 판단 없이 알아차리면서 천천히 산책하고 있습니다. 산책 명상을 하면서 마음속에 걱정, 근심, 불안이 떠올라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그러한 것들 속에도 비어있는 공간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천히 산책하면서 여러분 자체가 하나의 열린 공간임을 알아차립니다. 열린 공간이 열린 공간을 천천히 유의하듯 자연스러운 알아차림을 유지하면서 여러분이 원하는 방식대로 산책합니다.
이제 산책 명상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산책길 되십시오. 감사합니다.